천안 직영점에서 오월 이십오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션킴이 직접 내려가서 으르렁터보 오픈 이벤트 진행할 겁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제가 오늘 그 이십 일 이벤트를 끝나고 제가 어디 좀 왔어요. 요 뒤에 보이시죠? 예, 중부종합 자동차 검사소 대형 소형하고 정비공장이에요. 여기는 안성입니다. 경기도 안성. 제가 여기에 온 이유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촬영 한번 해볼까요? 여기 검사 대기 차량들이죠. 검사 대기 차량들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주차장도 있고, 두 분이 지금 대표님이세요. 네. 이렇게 있고, 대형차도 하고 소형차도 검사를 합니다. 검사를 하는 곳이고요. 여기 이제 대기 차량이 서 있죠. 여기서 대형차도 하고 소형차도 하고 여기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대형차가 검사하고 나오는 곳, 소형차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안성이 변하고 있어요. 바로 옆에 이렇게 아파트 공사도 하고요. 네. 아이, 좋네요. 여기 산도 있고. 여러분들 지리 보시면 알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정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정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중부 자동차 검사소. 제가 여기에 온 이유를 사무실 가서 대표님하고 미팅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고객 휴게실인데요. 오늘은 토요일이라 열두 시까지만 검사소를 운영한답니다. 여기는 안성 중부 자동차 검사소. 뭐 판금도 하고요. 판금 도색, 또 대형차 정비, 소형차 정비, 대형 소형 검사장까지 다 갖춰져 있는 일 급 종합정비센터입니다. 여기 대표님이시고요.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온 이유는 사실은 으르렁 터보 때문에 왔어요. 예, 으르렁 터보를 굉장히 이쪽에서 본사까지, 어, 지금까지 스무 대가, 스무 대가 넘죠.
예, 넘습니다.
예, 스무 대가 넘죠. 이 검사가 출력이 살짝씩 떨어지고 매연에 불합격되고 이런 차들이 이제 굉장히 인간적이시라 어디 검사소 가면은 수리해서 돈 빼먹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약간씩 또 매연 떨어지는 것들, 출력 떨어지는 것들, 으르렁 터보 달아보세요. 이렇게 해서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 대표님이 직접 이제 으르렁 터보 안성 직영점을 이제 운영하려고 이제 제가 내려왔습니다. 기술 배우는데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래서 소개하러 내려왔습니다. 대표님, 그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예. 저는 여기서 이천이 년도서부터 정비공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네.
근데 아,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으르렁 터보를 알게 된 거는 저희 그 검사를 맡으러 왔던 대형차가 출력이 너무 안 나와서 저희가 불합격을 쳤어요.
네.
근데 이분이 한 며칠 후에 오셔갖고 어, 검사를 하는데 출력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네.
그래갖고 그러면서 자기가 막 저희한테 오히려 자랑을 하는 거예요.
네.
차주분께서 수원에 가서 이거를 자기 아는 분이 달았는데 너무 좋다고, 그리고 출력이 안 나와서 불합격 맞았다고 하니까 야 그럼 수원 가서 한번 이거 장착해봐라 그래갖고 자기도 반신반의해서 수원점에 가서 장착을 하고 어 차가 너무 힘도 좋아지고 출력도 좋아지고 매연도 안 나오고 뭐 너무 좋다고 그러면서 어 저희도 너무 출력이 안 나왔던 차인데 저, 저희가 다시 이제 재검을 하- 하는데 출력이 진짜 제대로 잘 나오고 이래가지고 차주분이 막 저희한테 자랑을 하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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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이거 달아봤는데 너무 좋다고 주변에 소개를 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어 저희도 이제 그때 그 차주님 얘기를 듣고 으르렁 터보를 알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게 한 육 개월 됐죠. 그죠?
예, 예, 예. 그래갖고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네.
어디서 장착을 하셨냐.
네.
그랬더니, 어, 그분이 이제 명함 받은 것 같고, 해가지고 저희 이제 출력 안 나오는 차들이 있으면, 혹시 여기, 이런 경우가 있는데, 한번 여기 연락해서 한번 장착을 해보시면 어떠냐.
네. 네.
어, 어, 화물차 기사분이 어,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시길래, 그래갖고 저희도 그냥 반신반의해서 이렇게, 왜냐면 그런 경우에는 뭐, 아니면 뭐 불안자집이나 기존에 이런 데 저희가 연결을 해주고,
네. 그렇죠. 터보를 교환하거나 뭐 이런 경우가 많죠.
예, 예.
네.
그래갖고, 근데, 어우, 그 하셨던 분들이 다 너무 만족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어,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쪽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 보내는 차들이 다 만족을 하니까, 어, 아, 이거구나.
네.
이거, 어, 이렇게 내가 보낼 게 아니라 내가 해봐야 되겠구나라는, 그래갖고 저는 그렇게 접근을 하게 됐어요. 맨 처음에.
그래서 수원점에 사실 일을 많이 줬어요. 네. <laughs> 여기 대표님께서 많이 보내주셔서 많이 하다가 이제 수원에 거리가 있으니까 이제 충주점이 있잖아요. 충주점, 직영점이 생겼잖아요. 그때 이제 이벤트 때 장착을 많이 했죠. 그래서 이렇게 이 년이 됐습니다. 이 기술은 속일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대표님한테 좋은 거는 하나 느낀 게 뭐냐면, 어, 작은 차나 큰 차나 디젤 차들 같은 경우에 매연이나 이런 출력에서 이제 조그만 차 같은 경우는 출력에 딸리는 경우는 없잖아요. 하지만 매연에서 불합격되면은 이제 지금 여기 대표님께서 정비공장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뭐 어떤 정비공장들은 뭐 가로라 뭐 가로라 막 이렇게 해요. 그래서 견적도 많이 나오잖아요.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씩 나오고 하는데, 제가 정말 좋게 봤던 거는 그냥 으르렁 터보 다세요. 그럼 다 해결되고요. 앞으로도 편안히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럼 그 고객님의 주머니 사정도 괜찮아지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제가 정말 아, 이분 양심적인 분이구나 알고 봤더니 여기 거의 뭐 토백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원에 이벤트 끝나고 한번 뵙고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한번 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사실 안성점을 하고 싶다는 정비공장이나 카센터들이 몇몇 왔었는데 조금 그, 그 저로서도 이제 만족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대표님 전화 통화도 많이 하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판금 도색도 하고 모든 종합정비센터를 갖고 계신 분이 자동차 정비도 오래 하셨고요. 뭐 자동차에 대해서는 훤하신 분입니다. 이런 검사장도 운영하시고 이런 분들이 선택하신 거고요. 그리고 뭐 작은 차나 뭐 지금, 지금 작은 차도 디젤차 포터 같은 것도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런 것도 이제 다 합격됐죠.
예, 예.
네, 매연에서.
예, 그리고 저도 사실은 저기, 어우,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근데 아직 전 이게 어, 뭐 구조적으로 어떻고 뭐 이런 거는 대표님이, 대표님이 자세하게 그런 거는 뭐 비밀사항이신지 아직 알려주시진 않아가지고 제가 그런, 아, 이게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보냈던 차들이 다 포토나 이런 것들이 다 만족하고, 어, 이거 너무, 저도, 어, 지금 이제 빨리 좀 깊은 내막을 알고 싶고, 막 그, 그래요.
네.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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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음이 좀 그런데 대표님이 아직은 깊은 내막은 잘 안 알려주셔요.
그렇죠. 뭐 이제 정식으로 계약 쓰고 기술 배울 때 여기 대표님은 이제 아드님하고 같이 할 거예요.
예.
기술은 아들이 직접 배울 거고요. 아들이 굉장히 성실합니다. 그래서 아드님한테 기술을 전수해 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사실 지방에서 많이 옵니다. 근데 중부지방, 경기도 지방에서 좀 요 죽전 안성 쪽이 좀 이 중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저도 선택을 하게 될 거고요. 굉장히 성실하십니다. 굉장히 성실하셔서 저도 굉장히 호감이 갔고요. 그리고 으르렁터보를 이런 정비공장 대표님들이, 물론 대전 직영점도 정비공장 대표예요. 충주 직영점도 마찬가지고요. 정비공장 대표님들이 만족을 하셔서, 그리고 일단 차가 잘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기술은 이제 교육이 들어갈 거고요. 어, 급하지 않게 천천히 완벽하게 기술 배워서 안성점 출발할 것 같습니다. 모든 이제 엔지니어들, 어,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있습니다. 우리 천안직영점은 미션 또 전문가지 않습니까? 또 여기 대표님께서는 자동차 일 급 종합정비센터를 운영하시는, 오래전서부터 오래 운영하셨던 이천이 년부터 그럼 몇 년 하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아, 연수는 안 따져봐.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laughs> 말 잘못했다 괜히.
<laughs> 네. 네네. 한 이십 년 뭐 이렇게 하셨나 봐요. 운영만, 그리고 그 전에 계속 하셨고 정비도 하시고.
예, 경정비서부터 카센터서부터 출발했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는 또 조금 단골들이 많죠.
예, 많습니다.
단골들이 많아서 괜히 눈 때리면 소문나죠.
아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근데 저는 이제 포토 같은 경우에 출력 안 나오고 매연 안 나오는 차들, 많이 나오는 차들이 많았는데, 어, 으르렁 터보를 달고 와서, 어, 그분들이 또 자기 아는 분들한테 막 이렇게 소개를 해서, 저 통하지 않고 간 것도 많은 걸.
큰일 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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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많이 달았어요. 뭐 이것저것 따지면 한 오십 대 정도는 밀어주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소문 소문이니까, 네.
예. 예, 맞습니다.
우리, 그, 그러면 이거 하나 물어볼게요. 검사를 하면서 뭐 매연이 불합격인데 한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 불합격이에요.
예. 예.
그럼 여기서 대표님이 임의대로 어떻게 잘해서 잘 이렇게 해서 합격시켜 줄 수 있나요?
아이, 지금은 안 되, 안 되죠.
지금은 안 되죠.
저, 예.
예. 이제 컴퓨터로 다 하고 티에스 교통안전공단하고 서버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예, 그건 안 되죠.
예, 예, 기계로 하기 때문에. 예, 그, 예, 그렇게, 예, 그런 건 안 되죠.
네.
어, 근데 정말 저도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기존에 보냈던 뭐 불안자집이나 뭐, 뭐 이런 데 보내면 뭐 그렇게 진짜 고객들 입장에서 어, 나 이거 뭐 출력도 좋아진 것 같지도 않은데 비용은 많이 들어가고, 어, 저도 약간 불편하게 생각했던 부분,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어, 왜냐하면 자기가 이제 고객님들이 돈을 들여서 수리를 했는데 자기가 피부적으로 어떤 느끼는 부분이 있어야지.
그렇죠. 네.
어, 그래갖고 좀 저 이렇게 소개시켜주고 이렇게 하면서도 좀 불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어, 이 으르렁을 갔다 오면 다 만족을 하니까, 어, 저도 이게 뭐지? 그래갖고 저도 사실은 궁금한 게 많고요.
네.
대표님한테 얘기는 들었지만, 어, 이제 제가 뭐 이렇게 기술적으로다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는 아직 대표님이 저한테 말씀을 안 해주시고 그냥 그랬기 때문에 빨리 좀 배워서 좀, 아, 이거를 좀 한번 좀 운영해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 깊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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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대표님 명함 있으신가요?
예, 좋습니다, 대표님.
네. 중부 자동차 종합검사소고요. 네, 황금도색부터 다 종합 정비공장입니다. 제가 명함 하나 비춰드릴게요. 아마 으르렁을 엄청 많이 경험하신 분 중에 하나일 겁니다. 제가 몇 번을 통화는 수십 번 했어요. 사실 뵌 거는 처음이에요. 오늘 처음 뵙는 거예요.
오늘 처음 뵙습니다.
통화는 엄청 많이 통화했는데 어, 이거 좀 잘해주세요. 차 하나 보낼 테니까 잘해주세요. 이런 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뭐 솔직히 광고 겸 뭐 페이를 받지 않는 광고니까 예, 여기서 정비하시고 믿을만해요. 예를 들어서 어, 손님들이 검사소에 와가지고 불합격을 맞았을 때 매연을 그럼 어디 집에 보내주잖아요. 미션집이든 뭐 뭐가 이상 있으면 불안자집이든 아니면 뭐 수리점이든 보내줄 때 이게 예, 손님들이 손님들은 이거를 먹고 소개비를 먹고 보내주는지 알아요.
욕먹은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근데 그런 오해들을 많이 하세요. 여기 대표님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그게 어, 손님들한테 오해 살까봐 예, 그런 경우도 많다고 예, 그런 것도 있고요.
예, 맞습니다.
으르렁 터보로 닮음으로써 뭐 대형차들은 약간의 출력이 떨어지는 것들 상승시켜주고 매연으로 여기서 대표님께서 다 확인하신 겁니다. 네. 그 기술을 완벽하게 가르쳐서 아주 최고의 으르렁터보 장착점으로 만드는 것도 션킴의 목표겠죠. 그 아드님은 다음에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여러분 항상 편안하시고요. 천안 직영점에서 오월 이십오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션킴이 직접 내려가서 으르렁터보 오픈 이벤트 진행할 겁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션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